솔로. 아, 어... 난 자주 플레이하죠. 내 손을 믿어보겠어. 시작합니다. 비욘즈드 소울. I was born with a strange gift, the ability t 수 있는 특이한 진영을 타고 왔지. 머릿속에선 영상이나 소리, The sounds, 냄새가 모두 뒤섞여 있어. <laughs> 기억을 떠올려야 해. 지금까지 일을 정리해야 돼. 내가 누군지를 기억해내야 해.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된는지를 말하라면, 이쯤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네. found you by the side of the road in the middle of nowhere yeah was there an accident <laughs> the someone try to hurt you did 저래? someone i someone i could contact <you> 가족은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친구라도? 당신이 누군지 알려줄 사람 없어요? 네. 말을 별로 안 하는 성격인가 보군요. 말을 안 하시면 저도 도와 a l k much. 다 일단 이 게임 플레이 자체는 시대적인 그... 배경이 왔다갔다 get back to them immediately you hear me you've got to stop them 어 부지각고 왔다 별풍선 300개 찰 쓸게 언 니가 심상치 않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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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떻게 된거야가데려 아예 파밍님 알겠습니다. 실제 배우들을 썼기 때문에 어 성우 성우 더빙이고 뭐고 다 실제 배우들이거든. 굉장히 실사들 실사랑 똑같이 생김새가. <목소리> 스파이더맨에 나온 고블린 아저씨. 싫어 아, 로딩이 기네 아닌가? 자, 어렸을 때죠? 아 흑형, 저형 이름이 뭐였더라? 아거기 있었구나. 오늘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 줄이에, 괜찮니? 놀고 있는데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아 진짜 정감있게 생겼어. 흑형이 저렇게 정감있게 생기면 참 곤란해. <laughs> 이미지는 굉장히 세 보이는데, 어 맞아 저 형반 이름이 코리였던 것 같다. You'll have plenty of time to play later. 알았어요. 조작법 다 잃어버렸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laughs> 일단 가자는 대로 가자. 네이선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어린애 엘란 페이지지? 어, 여자의 이름이 조디에요. 알았어, 아이씨. 근데 볼건 보고 가야지. 음, 지금 시작했습니다. 맞다. 사람 많네. 주전의 예정이었잖아 아 그래도 주인공은 여기서 사랑받고 있나보다 아니 딱히 뭐 그렇진 않아요 무서운 게임은 아니야 어좀 스릴러 형식의 뭐, 장르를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걸 뭐라고 해왔다가 어울리려나 그냥, 그냥 영화같아요 보시면 합니다. 자, 이걸 써야지. 왕관처럼 말이야. 어, 일단 조디에게는 뭔가 이상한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아. 그거를 지금 계속 실험을 하고 있는 거고, 걱정 말거라. 전부 괜찮을 거야. 내가 항상 옆방에 있을 거란다. 알았지? Hey, Jody, Can you hear me? 아, 스포 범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나올게. 고마워요. Yes. 잘 들려요. Okay, let's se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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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방송 처음 보세요? 반가워요. 어서 오십시오. 네, 할수 있어요. 좋아. r i h t e t 첫 번째 카드요. 자, 일단 벽을 관통해서 별이지? 첫 번째 카드. 넥스 카드. 넥스트. 네모. 넥스 카드. 넥스트. 야한두세장 보면은 그냥 끝내 주지. 귀찮은데. 자그다음카 드는 물결 모양. v e y good, Jody. 다른 걸해 보자고. 다른 방에 있는 탁자 위에 집짓기 블록이 있단다. 그걸 무너뜨릴 수 있겠니? 어, 워킹 데드 영상은 전부 업로드 해 놨어요. 세이 어 뭔가 초능력이 있죠 지금? 야 에이든만 있으면 고스톱이 문제야 자, 뭔가 또 만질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난 막장녀 컨셉으로 가겠어. 다 때려 부실 거야. 감히 날 테스트하다니. 난 폭주할 거야. 다 부셔버릴 거야. 다 부셔버릴 거야. 이건 절대 끝나지 않아요 아줌마 멘붕 얼마나 무서웠을까 해 어 자기한테 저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무서워. 맨날 귀신 보고 그런다 이제. 대사관. 실제로 저런 일이 어막그내눈 앞에서 저런 일이 펼쳐지면은 어 멘탈 날라갈 것 같은데. 어 스파이더맨에 나왔던 고블린 아저씨 맞아요? 그 양반이야? 어 마하 체이선님 어서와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아 이뻐 참 이뻐 자 다시 현재 비슷한 그런 시간 나 드레스 어때? 드레스 엿 같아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입을걸 드레스는 완벽해 너도 예뻐 보이고 말이야. 다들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요. 기분 터치 아니야. 실제로 다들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거야. 누가 너한테 말을 걸면 그냥 웃어. 그냥 웃으라는 거야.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거야. 이게 유머로 들리냐? 야 석유 두바이 재벌들 야저 양반들 집에는 막 호랑이 키우고 사자 키우고 그러겠지 어? 친구한테 막 t e d you could have been here. 그 m 그래 l i g h t e d you could have b e e 기 h e r 이신처런 친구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I should be flattered. I'm g o n shake some hands, blend in, find some more quiet. You know you have to do. 뭘 해야 하는지 알겠지? i 조용한 곳을 찾아야 돼. 자, 일단 조용한 곳을 찾아야 된다니까 주변에 조용한 곳이 있나? 찾아보자. 어, 똥강 같은 데가 있겠지. 어, 개인적인 생각인데 엘런 페이지가 그렇게 이쁜 배우는 아니지 않냐? 난얘 그렇게 이쁜 건 모르겠더라. 물론 연기를 잘하고, 뭐 이렇게 막 그런 거 있고, 막 이거 저거 있고, 막 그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 그렇게 막 이쁜 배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난 화장실로 여기가 여자 화장실일 거예요. 뭘 봐, 임마 화장실 가는 거 처음 봐. 씨. 자, 조용한 곳에 왔어. 야 변기 뚜껑도 금이야! 말도 안 돼. 아이쿠! 금달의 장소. 에이든? 에이든 이 어, 초력의 이름이 에이든인가 봐. 자, 일단 다른 그형체를 갖고 있는 그런 초능력인것 같아요. 자, 일단 내가 가야 할 장소는 들 가야 되지? Hurry, I d It hurts like hell when you're too far away. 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 피큐 피큐 피큐. 어디로 가야 됐던 거 같은데? 어차. 마인드 컨트롤? Be careful h i d i n You know you can't touch other people when you're controlling someone. An office with a portrait of the chief. 셰이크의 초상화. This is the place. 하 told you to i t o l d y o u t o t a k e c a r e o f t h e m f i r s t ا ى 어 다시 여기서 자리 잡겠지? 자 들어가서 카메라부터 어떻게 좀 해결을 할까? 해결이 안 되는데? 야 카메라 해결이 안 돼. 어쩌라고 이씨. 카메라 왜 체크가 안 되지? 툭 <laughs> 난리 났다. 저 방에 들어가서 카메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카메라 조작하는 게 어디 있을 텐데. 저기 있다. 그림이 움직이는 뭔가가 있다.

아, 얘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경비의 시선부터 돌려라. 경비의 시선, 경비의 시선. Okay. Nobody will be able to monitor the main office now. We should be yes. safe. 오케이 자 문서 읽어 자 빨리 스캔 okay. Okay. Now 빠른 스캔 아잠만물좀 마시고 물좀 마시고 포스캔. 와코 터지겠다. 씨 계십니까? 야 여자 화장실인데. 알라자. <목소리> 이런 능력 있으면 왜 수능을 칩니까? <laughs> 이런 능력으로 수능 치는 거는 낭비지. 일단 모욕탕부터 자. 미안해. I can't do anything to help you. 쟤도 같은 편이었나 보지? 일단 정신을 차리자. 코피 좀 닦으면 안 되겠냐? 야, 코피 좀 닦자. 그래. 수정파 워터루프같은 수정 수정 화장품이겠지 고급 화장품이겠지 어 지워지지 않는 <laughs> <medicinal diy tester> 뭐 그딴 고급형? <laughs> 야 라이언 나 뒤집었다 <laughs> 빨리 잡아라 <웃음> oh, <웃음> <Kafes> <laughs> <Det> <laughs> 자 다시 전으로 돌아왔죠 이게 지금 시대적인 거야 프롤로그가 제일 미래였던 거고 아 현재였던 거고 이제 과거거든요 이게 대사관보다 조금 더 과거 그러니까 방금 전보다 조금 더 어렸을 때 벌어졌던 일에 대해서 이제 또 플레이를 하게 될 거예요 음, 아마 이게 엘런페이지의그어 조디 조디의 학창 시절 정도 될 거야 <목소리>

가버려자 어쨌든 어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인거 같은데 친구의 생일이나 뭐 그런거 같아요어 스파이더맨에 나왔던 악당 맞아요 고블린맨 웰렘 데포 배우 이름이지 5시에 데리러 오마 재밌게 놀거라 나쁜 고블린맨 자 일단 여기서 5시까지 뻐그 해야된다는 얘긴데 어 실제 인물이에요 실제 인물을 캐릭터처 한거지 모션캡처 한거지 모션캡처어 주인공도 지금 이 여자아이도 영화 인셉션에 나왔던 앨런 페이지라는 배우죠 <laughs> hey, 야옆지 아줌마가 이뻐 in, go. 야 애가 중고딩은돼 보이는데 아줌마가 야 완전 미치... 야... 니네 엄마 왜 이렇게 이쁘니? 야 딸도 이쁘네. 아 가족이 유전자가 좋구만. 유전자가 좋아. 우리 엄마랑 같이 4번 부서에 있어. 4번 부서에 있어. 초자연 현상 연구? <laughs> 내가 유리길라냐 마? 수저 구부리고 앉아있게? <laughs> 음악을 맡아라. 좋아, 음악을 틀어주지. 역시 이럴 땐 뽕짝인데. 자 어디 한번 음악을 볼까. 컨트리. 디스코 팝헐 쓰레기라니 내 취향을 어 재미니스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내 취향을 상 무시하다니 이 음악이나 그 음악이나 이 못생긴 지 그지같이 생겼고 이거 난어디가으면 되니? 내 자리도 좀버여 줄렴. 넌 천재야. 너도 나마실래 Yes. Yeah, cool. Sure. Thank you. 없니? Dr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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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er first time. 처음 마신다니 마. No, 이 정도로 <laughs> 밥에 <laughs> 바라 먹어도 현창. 현찬은... <laughs>